오늘 또 일어나자마자 눈바디 먼저 확인하고 그대로네요. 공복 염량탕 마시고 공복 유산균도 필수. 유산소 하루 공복 유산소는 이렇게 50분. 아침 식단 타임. 오늘 뜬금없이 엄청 일찍 일어났어요. 이 시간이 웬 말인가. 너무 피곤할까봐 억지로 조금 더 자다가 일어났더니 그제서야 근육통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래도 오늘은 공복 유산소 성공. 오늘도 또 바쁠 예정이에요. 완밥. 점심 식단 타임. 몸무게가 또 52kg대에서 빠지지도 찌지도 않고 놀고 있는데 계속 중량 조금 더 올리고 반복 세트 수도 늘리면서 운동하고 있어서 눈바디를 봤을 때 스킨이 조금씩 얇아지고 있는 중이에요. 어깨, 엉덩이 등도 조금씩 나오는 중 완밥. 볼일 있어서 나왔다가 잠시 카페인 충전하고 이 작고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 일단 이른 저녁 식단 타임. 작고 소중한 건 제 목바지를 기다리는 베이글이에요. 진짜 미치겠네. 내일부터 아침에 베이글 하나 추가하기로 했어요. 매일 저녁 구황작물만 기다렸는데 아침까지 기다리게 되는 다이어트. 그냥 행복사 완밥. 오늘도 영양제는 필수. 수업 마치고 오늘 운동 시작. 레슨한 날 어깨랑 삼두 했어요. 갈라지고 있죠. 유산소는 이렇게 35분 하고 마무리 스트레칭 10분까지. 전 식단 타임. 또 탄수화물 밀어 넣으면서 짧고 굵게 고강도로 운동을 쳐내고 공복 유산소 10분 줄이고 운동 유산소 40분 하면서 지방을 웨이트로 빠진 자리 근육으로 채워 넣을 거예요. 힘들겠지만 베이글 하나로 행복해요. 저만큼 대회준비 즐기는 사람 또 없다. 완밥.